이천십사 년 팔월 새벽 경부고속도로 만삭의 임산부가 숨졌던 교통사고 기억하시나요? 부부가 타고 있던 승합차가 갓길에 서 있던 팔 톤 화물차를 들이받은 사고로 당시 임신 칠 개월이었던 캄보디아 국적의 아내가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수사기관은 남편 이모 씨가 거액의 보험금을 노리고 아내를 교통사고로 위장해 살해했다고 봤는데요. 다섯 차례의 재판을 거친 끝에 이 사건은 살인이 아닌 졸음운전 사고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끝난 게 아닙니다. 보험금 지급을 둘러싼 소송은 여전히 진행 중이거든요. 여러분이 알고 싶은 그 사건, 알파가 다시 한번 끌어올려 봅니다. 검찰이 이 씨를 살인 혐의로 기소한 근거는 이렇습니다. 첫째, 아내의 혈흔에서 수면유도제가 검출됐다는 점. 둘째, 사고 당시 이 씨는 안전벨트를 맸지만 아내는 미착용 상태였다는 점. 셋째, 국립과학수사원의 시뮬레이션 결과 이 씨가 인위적으로 차량을 조작했다는 점 등입니다. 이 씨가 갓길에 화물차를 발견하고 정확한 위치를 파악한 뒤 일부러 조수석 부분을 들이받았다는 것이죠. 수사기관이 본 살해 동기는 사망보험금입니다. 이 씨가 결혼 직후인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아내 이름으로 가입한 생명보험은 스물다섯 개로 총 사망보험금이 구십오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살인죄에 대한 법원 판단은 엇갈렸습니다. 일 심 무죄. 의심스러운 정황은 많지만 직접 증거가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이 심 결과는 일 심과 정반대로 무기징역. 재판부는 국과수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증거로 채택하고 이 씨가 차량을 인위적으로 조작했다고 봤습니다. 특히 사고 두 달 전 이 씨가 아내를 피보험자로 삼십억 원짜리 사망보험에 추가로 가입한 점이 이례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오월 대법원은 살인죄 무죄 취지로 사건을 고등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검찰이 주장하는 범행 동기의 설득력이 부족하고 졸음운전으로는 이런 사고 상황이 일어날 수 없다는 과학적 분석이 부족하다고 판단한 것이죠. 파기환송심 재판부는 이 씨의 살인 혐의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계획적 살인을 입증할 객관적 증거가 부족하고 범행 동기도 충분치 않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다만 졸음운전으로 인한 치사죄를 인정해 금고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파기환송심에서의 판결, 살인 혐의 무죄, 졸음운전으로 인한 치사죄 인정. 이 판결은 대법원에서 확정됐습니다. 결국 이 씨의 유무죄를 밝히는 형사재판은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마무리됐습니다. 살인 혐의와 보험금 청구 사기 혐의는 모두 무죄지만 이 씨는 여전히 법정 공방 중입니다. 이 씨가 열한 개 보험사를 상대로 제기한 사망보험금 지급 소송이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 십일 전 팔 승 삼 패.
이 씨가 승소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총 청구 금액 구십육억 사천여만 원. 사망보험금 지급 소송 중 일 심 판결 결과 이 씨와 그의 자녀가 받을 보험금은 총 오십칠억 육천여만 원입니다. 보험사 측은 고의살인이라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고 주장했지만 이 씨의 무죄가 확정된 이상 이 논리는 힘을 잃은 것이죠. 하지만 캄보디아 출신인 아내가 보험 계약을 제대로 이해하고 서명했는지에 대해선 재판부의 판단이 갈렸습니다. 이 씨의 청구를 기각한 재판부는 캄보디아인 아내가 결혼 당시 만 십팔 세였으며 한국어 능력도 부족해 보험사가 모국어로 된 약관을 제시하거나 통역을 하는 방식으로 피보험자의 진정한 동의 의사를 확인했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 씨는 육 년여의 재판 과정에서 줄곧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곧 태어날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자신이 운영하는 생활용품점의 주 고객인 보험 설계사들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 보험에 가입했을 뿐이다. 스물한 시간 이상 잠을 자지 못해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였다. 아내를 살해할 마음은 전혀 없었다. 수십억의 보험금은 자신은 반드시 살고 아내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 위험을 감수하고 받아낼 이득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내를 불의의 사고로 잃고 난 뒤 받을 위로금이었을까요? 정답은 이 씨만 알고 있을 것입니다. 끝난 것 같지만 끝나지 않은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싶은 그 사건, 알파가 계속 파헤칩니다.